시작하겠습니다. 자, during exam periods. 자, during exam periods. During 하는 말은 뭐뭐 동안입니다.
예.
그러면 exam periods 하는 말은 시험 기간입니다. 그러면 해석이 시험 기간 동안 이렇게 되는 거죠. 시험 기간 동안 some students, 몇몇 학생들은 먹어요.
또
뭐를? A lot of snacks. 많은 간식들을 먹어요. Because 왜 그러냐 하니까 뭐 때문에?
스트레스 때문에. 스트레스.
그들이 스트레스를 받기 때문에. 자, 비동사 다음에 ed가 들어가게 되면 스트레스를 주는 게 아니고 스트레스를 받는 겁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기 때문에.
고삼인가 보다.
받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갑니다. 받기 때문에. 그러면 why does stress make people feel hungry? 하니까 왜 이 스트레스가 만드는가? 누구를? 사람들을 느끼게끔. 뭘 느껴요? 배고픔을 느끼게끔 만드는가? 그럼 이 글의 주제는 당연히 어, 스트레스와 배고픔의 관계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죠. 여기서 이제 시작되는 내용에서 보면은 자, according to scientists, 과학자들의 말에 따르면, 자, according to는 뭐뭐에 따르면이고 여기서 과학자는 왜 들어갔냐 하면은 어떤 실험에 관련된 어떤 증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과학자들이 등장을 하게 된 겁니다. 자, 그러면 과학자들의 말에 따르면 우리의 뇌는 생산합니다. 만들어냅니다. 뭐를요? 엔돌핀을 만들어낸대요. 엔돌핀. 그럼 밑에 보면 엔돌핀 나오죠. 뇌하수체에서 추출되는 호르몬으로 진통 효과가 있음.
어, 왜 이렇게 오버해? 어, 왜 그래?
엔돌핀. 그래서 엔돌핀을 만들어낸답니다. 뭐 할 때요? When 여기서는 뭐뭐 할 때입니다. 뭐 할 때? 우리가 get stressed. 역시 get하고 ed가 들어가게 되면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게 될 때 우리의 뇌는 엔돌핀을 만들어낸다라고 얘기합니다. 일단 이 문제가 지금 문장 집어넣기이기 때문에 요건 나중에 하고 말씀드릴게요.
안 또 집어넣네.
자, 엔돌핀 요렇게 나오고 난 다음에 여기에 콤마 콤마 요렇게 딱 들어가게 되면 이게 지금 얘를 부가적으로 설명해 주는 겁니다.
지워요,
A kind of 하는 말은 해석할 때 일종의 뭐 이런 뜻이고 호르몬은 그냥 호르몬 요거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호르몬인 엔돌핀이 뭐를 해준다? 스트레스를 낮춰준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아고 이렇게 하고 있는 상태에서 엔돌핀이 해가지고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이런 겁니다.
아시겠죠?
배고픔 느낀 게 아니라 그냥 스트레스.
아니, 아직 배고픈 얘기는 아직 안 나왔어요.
아,
네, 너무 성급하게 가지 마시고. 자, 그래.
은근히 이제 나오겠네.
자, 일단은 배고픈 이야기는 아직 더 넘어가야 됩니다.
아,
자, 그렇지만 그렇지만 그것들은, 이것도 역시 엔돌핀이에요. Also 또한 만들어내는데 우리를 뭐하게 만들어내요?
바빠.
배고픔을 느끼게 만들어준대요. 그러니까 엔돌핀이 우리 몸속에 들어오게 되면 역시 배고픔도 느끼게 만들어준대. 심지어 뭐 할 때조차도, even 하는 말은 뭐뭐조차도 이런 뜻인데 뭐뭐 할 때조차도, 뭐 할 때조차도 우리가 실제로는 배가 고프지 않을 때조차도 우리를 배고프게 만든답니다. 그러니까 밥 세 그릇 처먹고 난 다음에 스트레스를 확 받는 상황에서는요. 에이,
내 거다.
아, 아 진짜 눈치 없어.
왜 소리 지르고 있지?
눈치 없어.
오늘의 쇼츠다.
아, 선생님 화나, 아, 선생님 화나는 거 연기하고 있었는데 진짜 화, 화났는데.
다다다당땅.
화나지 마.
자, 우리가 실 어디까지 얘기했죠, 근데?
몰라요.
아, 밥 세 그릇 처먹고 밥 세 그릇 처먹고 난 상황에서 스트레스를 악 하고 받는 상황에서는 배고픔이 밀려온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아, 진짜.
아시겠죠? 내가 설명을 막 열정적으로 아, 화가 나가지고 하고 있는데 떠떠떠덩덩 이러면 더 화가 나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럼 갑자기 배가 고파요.
웃는 소리가 <laughs> 겁나 재밌네요.
자, 소리 다 들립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종류의 배고픔. 자, 보세요. 헝거하는 말은 명사로 배고픔이에요. 그럼 이러한 종류의 배고픔은 is called, be called 하게 되면 부른다가 아니고 불린다라고 얘기하는데 뭐뭐라고 불린다. 감정적인 배고픔이라고 불린다. 이렇게 얘기해요. Emotional hunger 하면은 감정적인 배고픔. 그러니까 감정적인 어떤 상태에서 배고픔을 느끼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자, D번 뒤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If 만약에 우리가 eat 먹는다면, 뭐 때문에 먹는다면? 이러한 감정적인 배고픔 때문에, because of는 이게 뭐뭐 때문에요. 감정적인 배고픔 때문에 만약에 음식을 먹는다면 우리는 느낄지도 모른대요. For short time. 짧은 시간 동안에는 더 기분이 좋은 상태를 느낄지도 모른대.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받았어. 그런데 갑자기 배가 고파. 근데 뭐를 처먹어. 그러면은 기분은 순간적으로는 나아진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아시겠죠? 근데 순간적으로 했기 때문에 조금 길게 보면은 아무래도 좀 안 좋은 얘기들이 더 많이 나오겠죠.
자, 일단 가볼게요. 그 다음 이 번 넘어가서 so 그래서 next time 다음번에는 before 뭐 하기 전에 having a snack 그러니까 간식을 먹기 전에요. have가 여기서는 먹다예요. 간식을 먹기 전에 ask yourself 명령문입니다. 네 자신에게 물어보라고 얘기하죠. 뭐라고? 내가 정말 배고파? 라고. 내가 정말 배고파? 스트레스 받아서 아, 근데 아 진짜 단 거 땡기네 하고 딱 먹, 아니 단 거란다. 아 간식 땡기네 하고 딱 먹을 하네. 내가 정말 배가 고픈 거 맞아? 라고 이렇게 물어보란 이야기입니다. 아시겠죠? 아니면 또 is this 이것이 감정적인 배고픔인가? 라고 이렇게 물어보랍니다. 어, 정말로 배가 고파서 먹는 게 맞는지 아니면 내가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먹는 건지 이런 식으로 한 번쯤은 생각해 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스트레스 받을 때 배, <coughs> 뭘 먹는 거는 나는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잘 모르겠어요. 나 스트레스 받으면 농구하러 갔거든요, 옛날에. 자, 그래서 요 내용이고요. 자, 밑에 거기 잠깐만 좀 내려가 볼게요. 밑에 여기 문법 내용 보면은 get 다음에 형용사 하는 표현이 뭐뭐 하게 되다라는 뜻이라고 얘기하는 건데 하는 거는 하는 건데 뭘 하는 거냐면은요. 정확하게 여기 물결 자리는 형용사가 들어가야 돼요. 그럼 형용사 하게 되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게 이런 거예요. I am happy 하는 표현하고 I get happy 하고요. 해석은 똑같아요. 나는 행복하게 되다 이런 뜻인데 I am happy는요. 평소 내 상황이 그냥 자체가 그냥 행복한 상태입니다. 그냥 평소에 행복한 상태. 근데 I get이 들어가게 되면 화가 나 있던 상태에서 갑자기 나한테 좋은 말 해주면 갑자기 행복해지는 그런 상태예요. 그러니까 변화의 정도가 얘는 갑자기 변화, 변해가지고 행복한 상태가 된 거고 얘는 그 전부터 계속 쭉 행복한 상태였던 거야. 아시겠습니까? 어, 그런 차이점이 있다라고 보면 되고 참고로 여기 하나 더 보세요. get 다음에 명사가 들어가게 되면은 뭐뭇을 받다 또는 뭐뭇을 얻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하나 더 적으세요. 또 뭐도 있냐면요. get이라는 단어 다음에 to 동사 원형이 들어가게 되면 요거 하나 적으세요. 뭐뭐 하게 되다라는 뜻이에요. 뭐뭐 하게 되다. I got to know 하면은 나는 알게 되다. 이런 식으로. 어, 나는 알게 된다. I got to know, I get to know that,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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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그래서 get이라는 표현이 여러 방면에서 많이 쓰이게 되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것만 하나, 둘, 셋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 외에 더 들어가는 걸 설명하면 여러분 머리 터지기 때문에 그거는 학년 좀 올라가서 내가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문제.
이 글의 주제로 가장 적절한 것은 몇 번이겠습니까?
사 번?
네, 사 번이죠. 스트레스로 생기는 감정적 배고픔. 자, 그 다음에 이 번은 잠깐 보실게요. 그 이 글의 흐름으로 보아 다음 문장이 들어가기에 가장 적절한 곡 했는데 지금 네모칸을 보면 But we are likely to overeat and get a stomach as a result. 그러니까 우리는 어?
뭐뭐 할 수도 있다. 할 수도 있다.
어, be likely to 하는 표현이 뭐뭐 할지도 모른다, 뭐뭐 할 것 같다 이런 해석하라 그랬죠. 그래서 우리는 과식할지도 모르고 그 다음에 그 결과로 복통을 받을지도 모른다. 그러니까 배가 아플지도 모른다. 이렇게 얘기한 거야. 그럼 이 말이 들어가려면 앞에 지금 but이 있기 때문에 그 앞에는 어떤 상황에 좋은 점을 얘기할 것이고 그 다음에 이 말 뒤에는 그래서 다음번에는 어떻게 해라 하는 이런 말이 나와야 되겠죠. 정답 몇 번이겠습니까?
이 번?
이 번 아닙니다.
아니, 오요.
오 번입니다. 아, 혹시 이를 알파벳 이라고 얘기한 거요?
네.
아, 예, 죄송합니다. 난 숫자 이로 얘기한 줄 알았어요. 자, 그래서 지금 거기 내용을 다시 한번 집어넣어서 보면은 D번에서 이 번 사이에 만약 우리가 감정적인 배고픔으로 식사를 한다면 우리는 짧은 기간 안에, 단기간에는 기분이 좋을 수 있다. 근데 장기간으로 넘어가게 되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우리는 지나치게 과식을 할 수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그 결과로 배가 아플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번의 답은 오 번입니다. 자, 삼 번. 이 글의 내용을 다음과 같이 나타낼 때 빈칸에 각각 알맞은 말을 본문에서 찾아 쓰시오. 우리가 스트레스가 났어. 그럼 우리의 뭐가 엔도르핀을 만들어낸다?
Brain?
Brain. 그렇죠. Brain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엔도르핀은 우리의 스트레스를 어떻게 해요?
Get? Brain?
음, 엔돌핀이 우리의 스트레스를 얻습니까?
Read.
그렇죠. Reduce죠. 그러니까 줄여준다 라고 얘기하는 거. 자, 그 다음에 우리는 뭐를 느끼고 많은 스낵을 먹는다.
Angry.
Angry요. Angry 아닌데요?
Hungry?
Hungry죠. 음.
Angry.
까비.
비싸다.
자, 그 다음에 사 번. 다음 밑줄 친 get의 뜻에 해당하는 것을 보기에서 고르시오. A. 뭐뭐 하게 되다. 이러면 뒤에 형용사 들어가야 된다 그랬고 뭐뭇을 얻다라고 하면은 명사가 들어가야 된다 그랬어요. 자, 다음 일 번의 답은 A입니까? B입니까?
A.
A죠. Dark는 형용사니까 그래서 어두워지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 이 번은요?
B.
어, 이 번은 B가 되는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배고픔에 관련된 이야기로 이렇게 끝을 내고요. 다음 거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심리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심리에 관련된 이야기. 심리. 자, for teens, 십 대들에게 있어서, 십 대들에게 있어서 looking into a mirror 무슨 뜻이겠습니까?
거울 보는.
거울을 들여다보는 것은이에요. 여기 looking 하는 표현 여러분들 아직까지 제대로 공부 안 한 사람도 있고 한 사람도 있, 있지만은 이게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하는 겁니다. 그래서 들여다보는 것. 뭐를 들여다봐? 거울을 들여다보는 것. 그래서 거울을 들여다보는 것은 is a daily routine 합니다. 일상적인 루틴이다 또는 일상적인 일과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daily 하는 거는 매일의 하는 거고 루틴 하는 말은 일상이란 뜻입니다. 일상, 하루에 그냥 하는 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you probably think, 여러분들은 아마도 생각할 것 같습니다. 뭐라고요? 나 너무 키가 작아 라고 생각을 하거나 아니면 나 너무 뚱뚱해 라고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른대요. 자, 참고로 하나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여러분들 살다가 어떤 친구를 만났는데 네가 되게 약간 살쪄 보인다, 뚱뚱하다 보인다 해가지고 절대로 you are fat 이카시면요 안 됩니다. 그거 욕입니다. 진짜 무식하게 살만 디룩디룩 쪄가지고 그런 의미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네가 좀 체중이 과해 보인다 하면은 뭐라고 해야 되냐면은 overweight라고 요렇게 얘기를 해줘야 되지 fat이라고 하면요 진짜 이건 약간 그 사람을 비하시키는 말이에요. 알겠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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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알겠죠? 음, 절대로 you are fat 이렇게 하신 건 안 됩니다.
했는데.
특히 나중에 미국 가가지고 어, 친구 미국 친구 만났는데 "Oh, you're fat" 이렇게 얘기하면 이럽니다. 어, 그때는 "Oh, I think you look overweight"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the more you check 합니다. The more you check. 요 부분 조금 중요한데요. The more you check라고 하는 표현이 무슨 뜻이냐면은요.
어, 밑에 나오겠네요, 비교.
어, 밑에 나오죠, 거기에. 뭐뭐 하면 할수록이라고 얘기하는 건데 이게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은 네가 확인할수록이에요. 네가 확인할수록.
네가
그러면은 네가 더 많이, 자, 여기서 the more는 더 많이에요.
이거요.
네가 더 많이 확인할수록, 해석 잘하세요. 확인할수록 더 많은 문제들을 더 많은 문제들을 너는 find, 찾아낸다 이런 말이야. 근데 지금 뭘 확인한다는 얘기예요, 지금?
보는 거죠.
아니죠. 거울 속에 있는 자기 모습이에요. 거울 속에 있는 자기 모습을 더 많이 확인하면 할수록 더 많은 문제들을 찾아낼 거래. 예를 들어서 내가 내 얼굴을 딱 보는데 와, 진짜 내 와, 진짜 많이 늙었네. 주름 자글자글한 거 봐라. 하면서 계속 쳐다보면 와, 머리 흰머리 난 거 봐라. 와, 머리숱 와 이리 없노. 와, 이마 까부기네. 이거 뭐 텅 비네. 와, 입에 수염 와저리 많이 노 하면서 막 혼자만의 문제들을 다 끄잡아내는 거야. 아, 실제로 내가 그렇냐? 네, 가끔 그럴 때 있습니다. 네, 가끔 그럴 때. 이글대로 얘기하면 진짜 그래요.
영진이가
너무 흐뭇해한다 너. 자, 그렇지만 여러분들은 you are not alone.
자기소개.
혼자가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혼자가 아니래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 Many people also have a hard time accepting their bodies. 마찬가지. 많은 사람들도 또한 가진대요. 자, have a hard time 하는 표현은 하나 좀 적으세요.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 이런 말이에요. 어려움을 겪다. 근데 뭐 하는 데에 accepting, 받아들이는 데에 어려움을 겪는데. 이게 수용하다, 받아들인다 하는 거는 다른 말로 인정하는 건데요. 그들의 몸을 받아들이는 데에 어려움을 겪는다예요. 많은 사람들이. 그러니까 자신의 거울을 보면서 뭐 잘생겼다 이런 거보다도 그냥 아 진짜 얼굴에 주름 낀 거 봐라, 야 눈곱 낀 거 봐라, 야 이빨에 고춧가루 와 묻었노 이렇게 사고 앉았고 뭐 그런 거예요 그냥. 어 그런 거죠. 자, 어쨌든 그렇습니다. But 그렇지만 만약에 여러분이 만약에 여러분이 you only focus on 어디에만 초점을 둔다면 what you don't like 당신이 좋아하지 않는 what에, 이거 무엇이라 하지 말고 해석 what으로 해라. 이거 나중에 설명 한번 드릴게요. 자, 당신이 좋아하지 않는 것에만 focus on 초점을 둔다면 여러분은 결국은 뭐 할지도 모른다. 여러분들 자신을 싫어할지도 모른다 이런 얘기예요. 자, 여기도 표현 하나 나오는데 end up 다음에 동사 ing 표현이 나오게 되면 이게 결국 뭐뭐 하다라는 뜻이 돼요. 지금 단어 뜻에도 나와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좋아하지 않는 것에만 초점을 둔다면, 즉 단점에만 포커스를 둔다면 결국은 계속 거울을 보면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만족하지 못한다 이런 이야기야. 결국은 결국은 여러분들 자신을 싫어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stop, 멈추세요. 멈추세요. 뭐 하는 것을? 여러분들 스스로에 대해서 가혹한 상태, 뭔가 가혹한 또는 힘든 상태가 되는 것을 멈춰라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스스로를 비하하지 말아라 이런 이야기죠. 비하하지 말아라.
자, 근데 이게 있잖아요. 사실은 그 예전에 그 개그 프로그램에서 이런 게 있었거든요. 그 뭐냐면은 남자 세 명이 각각 거울을 들여다봐. 그러면 일단 잘생긴 사람도 거울을 보면서 음, 괜찮은데, 키 작고 약간 마른 사람도 음, 괜찮은데, 뚱뚱하고 살이 디릭디릭 찐 사람도 음, 괜찮은데.
아,
자, 여자 세 명이 나옵니다. 개그 프로그램이에요. 멀쩡하게 어느 정도 정상적인 체구에 가지고 있는 어떤 여성도 아우, 나 살쪘어. 아, 억수로 마르고 키 작은 사람도 아우, 나 살쪘어. 억수로 뚱뚱한 사람도 아우, 나 살쪘어. 이게 그런 게 좀 있어요. 남자는 거울을 보면요. 예를 들어 효원이가 거울을 보면 내가 그래도 용지보단 잘생겼지 뭐. 이런 게 있는 거예요. 근거 없는 자신감. 이런 거죠. 근데 여자들은 이제 그 개그 프로그램대로 얘기하면은 예쁘든 못생기든 뭐 아니면 뚱뚱하든 뭐 마르든 뭐 어떤 뭐 다양한 사람 간에 어쨌든 자기는 남보다 좀 덜하다고 생각한대. 그런 게 좀 있대. 믿거나 말거나. 자, 그래서 여기에 이제 뭐가 있더라? 몇 가지 것들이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어떤 어떤 것들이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자, 여기서 지금 볼게요. 자, 여기에 몇 가지 것들이 있습니다. 것들은 것들인데 무슨 것들이냐? 당신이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자, 여기도 that 한 개 집어넣어 주세요. 우리 앞에서 배웠던 거예요. 당신이 할 수 있는 몇 가지 것들이 있습니다. 것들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accept, 받아들이세요. 여러분들의 신체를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뚱뚱하면 뚱뚱하고 마르면 마른 거지. 어, 사람은 외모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nobody is perfect. 아무도, nobody 하는 말 무조건 들어가면 아무도라고 해석하셔야 돼요. 아무도 완벽하지 않다. 완벽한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무도 없어요. 자, 그 다음에 you don't have to be perfect. 여러분은 don't have to, 뭐뭐 할 필요가 없다. 뭐뭐 할 필요가 없다. 이걸 그, 그래서 배웠죠. 완벽할 필요가 없다. 그러고 여러분은 단지 뭐가 돼야 된다? you가 돼야 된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럼 여기서 말하는 you 하는 말은 너의 원래 그 모습을 얘기하는 거예요. 원래 존재 자체를 얘기하는 거죠. 너 원래 그 자체가 돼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고.
신생아 때.
조금 빨리 할게요. 자, also 또한 find things, 찾으세요. 찾아라. 어떤 어떤 것들을 찾아라. 무슨 찾은 거? 네 자신에 관해서 좋아할 것들, 즉 장점들을 찾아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이러한 things들이 뭐가 있을 수 있느냐? They can be, 그것들은 뭐가 될 수 있다? 여러분의 머리카락, 다리, 그 다음에 손들도 될 수 있다라고 얘기해요. 아니면 or 아니면 뭐가 될 수도 있다? 여러분의 smile, 미소가 될 수 있다라고도 얘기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remember, 기억하세요. 뭐를 기억해라? 아무도 is like 하는 말은 뭐뭐와 같다 이런 뜻인데 아무도 너와 같다, 같지 않다. Nobody가 들어갔으면
그치.
가자.
같지 않다 이래 되는 거예요. 아무도 너와 같지 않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거 문제는 또 숙제인가요?
네, 그래서.